인생의 마지막에 우리는 게임을 하죠. 돈이 남느냐 내가 남느냐. 돈이 남으면 상속이 일어날 거고요. 나만 남아있으면 무전장수를 하게 되거든요. 돈이 좀 남아있으면 좋겠죠. 그럼 돈이 남았을 때 상속이라는 게 일어나는데, 상속할 때 많이 물어보시는 건 뭐냐면 상속 순서도 물어보시고 이것저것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상속 순서는 뭐 직계비속 배우자가 일 순위고 그다음에 직계존속이 가는데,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마음대로 상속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. 유언서를 쓰면 되죠. 근데 여기 지금 수업 들으시는 분 중에 유언서 써놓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유언서 안 써놓으셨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그 다음 순서는 상속인 전원이 협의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자녀랑 배우자가 있으면 자녀 배우자가 앉아서 뭐 해야 돼요? 이 재산을 어떻게 나눠 가지는지 협의를 해야 되는 거죠. 근데 협의가 잘 될 수도 있지만 잘 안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하는 말 있잖아요. 법대로 하자 그러는 거죠. 그럼 법대로 이제 쪼개서 나눠 갖는 구조가 됩니다. 그러면 법대로 나눠 가지면 어떻게 가져가냐? 직계비속, 자녀가 일 가져갈 때 배우자가 일 점 오를 나눠 가져갑니다. 금융자산은 그 기준으로 다 쪼개면 되고요. 부동산은 어떻게 되냐? 부동산이 세 채가 있으면 각 건별로 다 지분 등기를 합니다. 삼 점 오분의 일 아들, 삼 점 오분의 일 딸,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 배우자 이렇게 해서 부동산 건별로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. 그렇게 되면 자산관리나 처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되게 많이 겪게 되니까 유언서를 쓰두시거나 협의분할을 하시는 게 좋은데, 유언서 한번 물어볼게요. 아까 제가 유언서 써놓냐고 물어봤는데 안 쓰신 분이 대부분인데, 유언서 쓰는 방식은 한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, 가장 손쉽게 비용 안 들이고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자필증서입니다. 자필증서 쓰는 방법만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. 자필증서는 말 그대로 자필로 써야 됩니다. 내가 글씨가 잘 못 쓰니까 타이핑을 했다. 이거 다 무효입니다. 전체 문장을 전문을 다 자필로 써야 되는 게 자필증서입니다. 장점은요, 자기가 스스로 쓰기 때문에 뭐 비용이 안 들어가고요. 두 번째, 나 혼자만 알고 있어서 비밀 유지가 잘 됩니다. 단점은요, 너무 비밀 유지가 잘 돼서 죽고 나서도 발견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썼다는 사실은 잘 알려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형식적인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그, 그 돌아가신 다음에 그 유언서를 들고 가정법원에 가서 검인을 받아야 되거든요. 검인을 받을 때 검인을 통과하지 못하면 유언서로서 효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잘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쓰는 조건을 보면 유언장이잖아요. 이거는 무효입니다. 타이핑을 했기 때문에. 근데 자필로 썼다 치고요. 일단 이름은 들어가야 되겠죠. 생년월일 써야 됩니다. 그 다음 주소를 써야 됩니다. 주소를 써야 되는 이유는 동명이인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, 주소를 못 쓸 정도면 그때 유언서 작성할 당시에 인지 상태가 정확하냐 이런 것들에 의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유언서를 써, 주소를 써야 되는데, 최근에 주소 안 써가지고 검인에서 탈락된 경우가 꽤 많이 나왔어요.
그다음에 전문을 쓰는데 두리뭉실하게 내가 죽으면 이 재산은 누가 가져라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명확하게 논란의 소지를 없앨 필요가 있잖아요. 그럼 정확하게 써주는 게 좋잖아요. 예를 들어 우리은행 무슨 지점에 있는 계좌 몇 번에 있는 돈은 어떻게 처리해라라고 하고 쓰는 게 훨씬 더 명확하겠죠. 그리고 자녀들이 통장 찾는 데 걸리는 시간도 아끼려면 뒤에 통장 표지부 카피를 해가지고 뒤에 붙여놓으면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. 부동산도 쓰실 때 뭐 명동에 있는 땅은 누가 가져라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등기부 등본을 떼서 그 지번을 정확하게 써주고 거기에 있는 토지를 주는 건지 건물을 주는 건지 명확하게 기재를 해놓는 게 훨씬 더 논리적이고 어, 논쟁의 소지를 없앨 수 있으니까 그렇게 기재를 하시고요. 반드시 날짜를 쓰셔야 됩니다. 날짜를 써야 되는 이유는 동일한 유언서가 몇 개 발견되면 마지막에 쓴 날짜의 것들이 유효하게 되겠죠. 그리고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름 쓰시고 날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뭐 인감을 찍으셔도 되고 막도장을 찍으셔도 되고 의무인을 찍으셔도 되는데 중요한 건 사인은 아직까지는 허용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건 다 아셔서 대부분 하시는데, 그래서 유언서를 작성을 잘 해두시는 것만 해도 자산 관리하시는데 내 의지대로 자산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데, 제가 아시는 분, 최근에 만난 분이 매년 일월 일일 날마다 유언서를 쓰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 번거로운 일을 왜 하냐 그랬더니 두 가지 이유가 있대요. 첫 번째 이유는 유언서를 쓰면서 내 재산이 얼마인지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다. 두 번째는요, 이 사실이 자녀들한테 알려지니까 매년 일월 일일 날은 자녀들이 손자 데리고 꼭 온대요. 안 오면 유언서에서 빠질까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여하튼 유언은 내 재산을 마지막까지 어떻게 처리를 잘 할 거냐, 그래서 가족 간의 분란을 없앨 거냐 하는 부분들도 자산 관리하는 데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그 부분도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